다 풀린 것 같아. 마사지 받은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로 수진 씨 복부 운동 하시는 것부터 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자, 살짝 말아주신 다음에 다시 대주시면은 수진 씨는 이제 고개만 까딱까딱 하는 게 고개만 까딱까딱 하시면 목만 아프시니까요. 머리 뒤쪽에 대주시는 거예요, 스틱을. 천천히 대주시고
아, 좋네요.
천천히 하셨다가 그렇죠.
장난 아니에요.
저항성이기 때문에 그만큼 자극이 더 많아요. 그다음 성은 씨 하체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하체 운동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스틱을 자신의 목 뒤쪽, 양발은 11자.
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앉으셨다가 런지 자세에서 트위스트, 돌 때 후 다시 천천히 들어와 주시고 이런 식으로 운동하게 되면은 하체 하시면서 복횡근도 같이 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칼로리 소모도 많이 되고 그리고요.
진짜 힘들다, 이거.
이게 균형을 많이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하는 런지보다도 굉장히 힘드세요.
힘들다. 취약한 부위 빼기 힘든 거야.
네.
아, 진짜 그런가 봐.
그지?
그 다음 동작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좀 챌린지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다리 한쪽 뒤로 뻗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한 발로 앉았다 일어나요.
Oh my God. 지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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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너무 힘들어서.
천천히 한 발로.
잠깐만요. 마음대로 안 돼.
마음대로 앉으세요? 이렇게. 그럼 약간. <laughs> 그렇죠. 성은 씨 굉장히 잘하시네요.
나와라.
예. 그런 동작을.
오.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우리랑 운동 못해, 선생님. 산만해서.
네. 골반이 많이 떨어지게 몸이 그쵸. 일자가 되실 수 있어요. 그 전에 약간 좀 많이 해보셨던 동작이신가 봐요. 수진 씨도 네. 그리고 제가 미션이 있다고 들으셨는데 두 분이서 대결하는 미션이 있다고.
뭐야?
미션인가요?
네, 볼을 자신의 다리.
뭐야, 뭐야?
세 번째 미션, 짐볼 운동을 10회 반복하라.
지금부터 시작하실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10개.
끝나셨어요?
네. 꼈어요, 내가?
네네네. 성은 씨가 이기셨.
만복이라도 이겨야지.
자, 오늘 운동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또 뭐 좀 먹어야겠어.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그래.